이신철이고요. 예, 올해 육십 세가 음, 넘었네요. 이제 육십이 됐고, 어, 학교에, 대학교의 겸임 교수로 있고요. 그리고 연구소의 소장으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예, 한국 근현대사 전공이고 남북관계, 한일관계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아시아 평화와 역사연구소라는 곳인데요. 어, 일본 교과서 문제에 대한 대응을 중심으로 시작한 연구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 대화를 통해서 한일의 평화로운 미래를 모색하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동료하고 이제 일을 하고 있었죠. 이제 밤늦게 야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카톡들이 울리기 시작하면서 뭐 이 이상한 소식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 뭐 다들 뭐, 뭐 비슷한 경험을 했겠습니다만은 저도 처음에는 가짜 뉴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그, 그것을 보여주는 옆에 있는 동료한테 좀 그런데 속지 말라고 이런 정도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웃어 넘겼죠. 그래도 자꾸 그런, 어, 뭐 저기 카톡이 온다 이렇게 해서 어, 포털을 찾아보게 되고, 어, 포털을 찾았는데 글쎄요, 그 다 찾아보고도 사실은 완전한 확신은 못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뉴스가 나오긴 하지만 설마, 어, 이런 일을 진짜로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날이 수요일이었는가 그랬잖아요. 이게 도저히 요일로도 불가능한 날짜에 이런 걸 했을까? 이게 저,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주말에 할 텐데, 주말이면 국회의원들이 다 지방으로 가고 다양한 그런, 어, 뭐 이런 일을 하기, 하기에 적절한 날이 있을 텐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날이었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어, 명분이 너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그런 일을 벌일 만한 명분이 없는데 이렇게 느닷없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됐죠. 그래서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만약에 이게 진짜라면 이거는 너무나 심각한 문제고, 또 역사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 그것을 막아야 될, 내, 막아내야 될 의무감 같은 것도 느껴졌고, 어, 이때까지, 어, 사회에 대한 생각 또는 무슨 역사 교육에 대한 생각을, 어, 피력, 피력하면서 살았는데, 어, 그런 것에도, 음, 이, 어, 반하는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현장에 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사무실에서 나와서, 어, 집으로 이 가, 가는 길하고는 이제 다르게 방향을 잡았죠. 그래서 여의도 쪽으로 차를 몰고 일단 왔습니다. 이제 막히는 데까지는 가서 거기다 차를 주-, 세워놓고, 어, 걸어서라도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그때 시간이 이미 열두 시 가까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여의도로 왔는데, 어, 국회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았거든요. 이제 차를 통해서 또 돌면서 촬영도 하고 했는데 다른 분들은 아예 많이 막혔고, 어, 이쪽 문이 아마 유일하게 조금 더 많이 열려, 열려 있다기보다도, 어, 완전 통제가 되지 않은 그런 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일단 거기서 이제 뭐 동향을 좀 보고 있는데, 멀리서 군인들이 보였어요. 이제 국회 본청 앞에 있는 한 뭐 두 개, 이 개 분대 정도의 병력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고, 그래서 군인들을 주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군인들을 계속 보고, 보게 되면서 그 자리에 계속 있게 됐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찍은 이, 이 카메라의 시간대를 보고 이러니까 한 시, 아, 열두 시 삼십 몇 분인가 이제 첫 이제 그 동영상을 제가 찍었던데, 그걸 왜 찍었느냐 하면 헬리콥터가 국회로 진입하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이것은 이미 군인들이 들어가 있고 계엄 상태인데 왜 또 헬리, 헬리콥터가 들어가는가, 추가 군인이 투, 어, 투입되는 게 아닌가 하고 깜짝 놀라서 제가 그 장면을 찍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헬리콥터 장면을 좀 내려오는 장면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좀, 음, 당시에 좀 인상 깊은 장면이고, 지금 이제 나무 뒤에 국회 오른쪽 주차장 부분에 지금 헬리콥터가 지금 착지하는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군인들이 지금 그 이제 뭐라 할까, 이제 모여 있는 모습, 이런 건 문 앞으로 오는 모습, 이런 것들은 사진으로 찍고, 나중에는 어, 이 사람들이 이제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이제 밖으로 나오는 장면을 찍겠다고 이제 동영상으로 계속 촬영을 했었죠. 네. 근데 이 처음에는 나올 때까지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그리고 한참 걸리고 나중에 나오는 모습들이 이제 좀 인상적이었던 것은 뭐, 어, 이제 나중에 봐서 알았지만 그 당시에는 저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탄약통 같은 거, 그리고 제일 좀, 좀 약간 우스꽝스러운 모습은 생수통을 그 저기 조그만 병, 그, 그 병을 이렇게 스물다섯 개짜리 그거를 군인들이 <laughs> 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즘은 물도 저런 식으로 들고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비상식량도 들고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어, 뭐 한두 시간이면 안 들고 들어갔을 텐데 이게 좀 약간의 좀 장기적인 그런 생각도 하면서 뭔가, 어, 대비를 상당히 좀 했구나 이런 생각은 했었죠. 그리고 부대의 복장을 봤을 때 이제 세 개 정도 부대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군인 복장이 다 다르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물품들이 다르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 음, 보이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좀 계속 촬영하게 됐었죠. 이 사람들이 약간 상기된 표정으로, 물론 이제 이 그 얼굴을 가리고 이런, 이런데도 좀 위협적이거나 뭐, 예, 이런 것들은 전혀 느낄 수 없고, 이 사람들 자체도 상당히 좀, 어, 뭐랄까요, 좀 이 뭔가를 회피한다 그럴까요? 약간 그런 표정들, 이런 것들이 좀 인상에 남아 있습니다. 네. 어, 자신들이 뭐 이렇게 전쟁터를 상상하면서 했던 훈련이 시민들 앞에서 이제 실현해야 될지도 모르는 이런 실전이 되는 이런 상황들, 이것들에 대한 어, 충격 같은 게 대단히 컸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내가 왜 여기 있지라는 표정. 그러니까 약간 이제 그거는 해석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확신, 확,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뭔가 좀 예를 들면 최소한 사람들이 뭐 몇몇 사람이 욕을 할 때 화가 난다든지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제가 촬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피한다거나 이런 사람은 없고 오히려 방패로 슬쩍 자기의 얼굴을 가리는 정도, 이런 정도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군인으로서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찍는 것에 대해서 안 찍혔으면 하는 이런 마음들을 보여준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 마음은 다시 생각해 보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 가족이나 어, 이런 시민들에게 어, 좀 인정받지 받기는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느낌이거든요. 아니면 큰 소리로 찍지 마세요라고 뭐 지휘관이 한마디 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아, 이게 참, 음, 뭐 예전에 계엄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고, 아, 군인들도 마음이 완전히 다르구나라는 생각들을 제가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그 장면이 되, 장면이었습니다. 제일 저, 또, 또 약간 좀 우스꽝스러운 장면이 이런 소위 마이크로버스를 타고 철수를 하더라고요. 어, 군인이면 장갑차 타고 계엄 상황인데 당연히 그런 걸 상상, 상상했는데 아, 이 사람들이 지금 좀 너무 급하게 왔나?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하는 장면이 또 이런 버스 장면이나 뭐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저는 사실 좀 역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상당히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이게 너무 황당한 에피소드처럼 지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판단력이 부족한 사람이 어, 일으킨 무슨 해프닝 같은 거. 그래서 지금 뭐, 어, 탄핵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돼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것을 역사에 쓸 때도 그런 아주 우스운 일을 했다 이렇게 기억이 될까 봐 그게 아주 저는 좀 두렵습니다. 이거는 어, 예를 들면 지금 계엄을 지지했던 사람들도 뭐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 하려면 제대로 하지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폭력에 대해서는 조금 간과하는 거죠. 그거는 어, 그야말로 뭐 오일팔 광주의 모습을 재현한다거나 아니면 뭐 한두 명을 뭐 어떻게 뭐 폭력적으로 제압을 한다거나 이런 장면을 그 전제로 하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할 정도로 이미 감각이 무뎌져 있는 거죠. 폭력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이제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기록하는 작업도 대단히 중요하고 그 이 십이 삼 계엄 이후에 한국 사회가 겪었던 혼란이라든지 그걸로 인해서 어, 이, 어, 잃어버린 기회비용이라든지 또는 국제사회에서의 어떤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꼼꼼하게 기록하고 분석하고 어, 이 교육자료로도 만들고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아주 강하게 있습니다.
저는 밑바닥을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밑바닥까지 다 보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알아야 사회가 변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박근혜 탄핵 때도 이제 그런 성격이 좀 있었죠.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다 드러내 놨지만 그것이 실제로 어떤 식으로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 끝나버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사람들의 생각이 왜곡될 수도 있고 거기에 현혹된 사람들이 어떤 언사를 하고 어떤 행위를 한다는 것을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그게 저는 반면교사가 되고, 아, 우리가 저런 생각들을 함으로써 한, 이 한국 사회가 어떻게, 얼마나 퇴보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기, 할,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새로운 가치가 등장하는 어, 하나의 전환점, 그 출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다. 역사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 변화해 왔고, 어, 그리고 어, 한국 사회가 그것을 향한 음, 어, 발걸음을 멈춘 적이 없고, 그리고 많은 것을 성취해 왔다. 어, 지금 조금 더, 조금 더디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어, 이 가치지향의, 보편적 가치지향의 삶을 자신의 자리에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